どうした？巨人だ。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예, 급하게 좀 영상 몇 개 찍으려고 방송을 좀 켰고요. 아, 러스트는 제가 어제 난장판을 좀 쳤더니 그 사람들이 그냥 다 피하더라고요. 막 총 들고 와가지고 정지 정지 막 이러다가 어우 위험한 분이네, 어우 그냥 가세요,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이러더라고. 예, 계속 몇 분 정도가 그러다 보니까 그 언젠가부터는 그냥 멧돼지도 저를 피하더라고요. 그래서 러스트는 지금 뭘 찍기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딱 마침 괜찮은 거 떠오른 게 내일이 그 바람의 나라 크리에이터 끝나는 날이거든요. 그동안 제가 일단은 양심상 그 메이플 영상을 안 올리고 있었단 말이야, 그것 때문에. 그래서 간만에 메이플 영상을 좀 찍을 수 있지 않겠나. 아, 씨발 뭐야 이건 또. 그래서 예, 이야기를 <laughs> 다시 계속하자면은 오늘은 버그 영상 아닌 걸로 메이플 영상을 뭘 찍어야 하나 요거를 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여의치 않게 지금 상황이 템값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아, 지금 제가 템을 다 처분하고서 지금 쌀 처분을 아직 못해가지고 버그 또 뿌렸다가는 쌀을 <laughs> 못 팔 가능성이 높아 보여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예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버그 영상 아닌 걸로 메이플 영상을 뭘 찍어야 하나 요거를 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아, 쌀을 파는 방송을 하자 그거 했다가는 넥슨이 별로 안 좋아하실걸? 아니면 아까 전에 말했던 거 그건 할까요? 그냥 돈 복사해드립니다 <laughs> 이러면서 교환받아서 돈 먹고 뛰는 거. 아, 그 폰지 사기 근데 그게 소액으로 하면은 정지를 따로 주진 않더라고요. 아니면은 자꾸 저 분탕 치자 이런 얘기 나오는데, 근데 지금도 메이플에서 분탕 칠 수 있는 게 있을까? 요즘은 주니어 발록 정도로는 사람이 안 죽죠. 아니면은 에네시스에서 잠수를 좀 오래 타지 않습니까? 그 간판 세우고 자는 쌀 파는 사람들 있잖아. 말에다가 걔네를 소환을 해놓고 하루 종일 박으면 잡을 수는 있는데 얘네들이 유니언잭 이런 걸 안 해가지고 <laughs> 체력이 없거든? 그래서 그거 하면 잡을 수는 있는데, 그 전에 저기 검은 보따리가 있는지부터를 좀 봐야겠는데. 요즘 몬스터 소환할 수 있는 그런 부류들이 다 없어져가지고. 어? 잠깐만, 장난감 병정 소환 보따리 있는데? 잠깐만, 일단 일체를 가서 저기 잠수 타는 사람들이 있는지 한번 보자. 지금 보면은 딱 여기, 여기다 딱 풀면은 몬스터 여기 껴가지고 왔다 갔다 하느라 얘만 계속 갖다 박긴 할 거거든? 어차피 할 거면은 몸을 안 움직일 수 있게 좁은 데다가 풀고서 계속 받게끔 유도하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해요. 자, 슬쩍 한번 일단 맛을 한번 볼까? 풀어볼까? <laughs> 야, 일단 아! 아니 스탠스가 백 퍼센트인데 스탠스를 안 찍은 거야?
야, 아니다. 잠깐 생각해보니까 이거 헤네시스를 좀 청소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러면? 야, 이거 밀리면은 좋은 방법이 하나 떠올랐다. 야, 데미지 없는 끌격들이 가끔 있거든? 데미지 없는 끌격 끼는 애들이 지금 누구 남았지? 키네시스는 잡으면은 홀딩하는 순간부터 그게 안 될 텐데. 아, 홀딩 말고 밀기 상하차 하듯이. 아, 이 한 대로는 안 죽는데 두 대 치면 죽는다. 잠깐만, 홀딩하면 이거 데미지 안 들어가지. 아, 이게 데미지 없이 미는 스킬이 하나쯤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야, 생각났다. 루미너스 스킬 중에 데미지 없이 미는 게 하나 있어. 아, 잠깐만, 이게 근데 남아있나? 없앴을 것 같은데? 어, 있다 있다. 이거 데미지 없거든, 밀격? 잠깐만, 일단은 목마를 이거 잠깐만, 장난감 병정 목마 이거 어떻게 하더라? 어! 아, 나이스! <laughs> 잠깐만, 쌀쑥이들을 부숴보자. 어, 씨발, 왜 안 밀리냐? <laughs> 아, 사람 있으면 밀격 씹히지. 맞네. 야, 앞으로 좀 가봐. 어, 그래 그래, 그쪽으로 밀어야지. 그치 그치. 이쪽으로 이쪽으로 쭉쭉 밀어 그냥. 아, 오늘도 이렇게, 예, 헤네시스 정화운동, 예, 청소 작업을 끝을 마쳤습니다. 아, 쓰레기 격리, 예, 완료를 했고요. 아, 오늘도, 예, 보람찬 하루, 예, 이렇게 보냈네요.